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 리뷰하고 있고요. 이번 페이세이프 영상에서는 페이세이프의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갖춰져야 하는 조건을 저희 생각을 아주 조금만 더해서 리뷰할 거고요. 역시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넓히기 위한 자료들을 가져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드리는데, 제가 올렸던 일 편부터 육 편까지의 영상을 보고 오시면 뒤에 내용이 되게 쉽게 이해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페이세이프가 결국 성장하기 위해선 모두 다 동의하시겠지만 월렛 부분과 ecash 부분이 더 빠르게 성장을 해야 하는데요. 좀 등락폭은 있습니다. ecash 부분은 코로나의 수혜를 받아서 좀 올랐고요. 전자지갑 부분은 베팅이 불가능했다 보니까 좀 줄었는데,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이 두 가지 서비스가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해야 회사의 주가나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고요. 작년만 놓고 일단 보면 어, 전자지갑 부분의 매출이 줄었는데요. 컨퍼런스 콜에서 나온 내용인데 줄어드는 이유는 역시 프로리그가 열릴 수 없다 보니까 베팅을 할 수 없는 환경이었고, 여기에 저의 생각을 조금 더하면 기본적으로 이 스크릴이나 네텔러란 서비스가 환전, 결제, 이체 등이 포함되어 있는 서비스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국경을 넘는, 어, 환전을 하거나 뭔가 이체를 한, 하는 경우는 여러 이유도 있겠지만 어쨌든 소비하기 위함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막히다 보니까 네, 매출이 역시 줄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네, 아마 일, 이 년 내로는 네, 충분히 회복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게 글로벌한 서비스이다 보니까 한 나라에서만 코로나가 좀 없어졌다가 중요하지 않고 전반적인 추세가 전 세계적으로 with 코로나가 되거나 아니면 위험이 많이 줄어들어야 이 저-, 전자지갑 부분의 매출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이 전자지갑 부분은 아직까지는 베팅 부분에서 많이 쓰이고 있다 보니까 좀 매출이 좌지우지하는 게 있습니다. 베팅 그리고 프로리그 재개에 따라서. 네. 이 캐시 부분은 이 젊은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서비스인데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에 올려놨고요. 온라인 쪽에서는 아마존이나 포트나이트 그리고 트위치, 네, 그리고 스팀, 아무래도 구글 플레이는 뭐 게임 결제나 in-app 결제 등이 포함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요 내용을 전제로 해서 제가 현재까지의 페이세이프의 팩트체크를 잠깐 하면 일단은 성장이 정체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아무래도, 어, 이 정도의 시총이라면, 그리고 우리가 핀테크 산업에 기대하고 있는 어떤 성장성이라면 훨씬 더 빠르게 성장을 해야 하는 게 맞지만, 기본적으로 전자지갑 부분의 매출이 좀 더디다는 게 있고요. 네.
아, 어쩔 수 없이 어, 환경적으로 그런 거다 보니까 뭔가 페이세이프가 못해서 그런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은 일단 일 번으로 적었고요. 두 번째로 위에서 했던 말이지만 with 코로나나 더 빠른 백신 접종이 이루어져야 매출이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 어, 전 세계적으로 어, 프로리그가 재개가 돼야 하는 거 요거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로 그 외의 성장은 나쁘지 않은 게 팩트입니다. 네, 적당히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인데 물론 더 빠르게 성장을 해야겠죠. 근데 코로나가 사라지면 이것도 역시 변수긴 하겠지만 저는 ecash 부분은 현재 점유율이 꽤 높기 때문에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그냥 무조건 그 점유율을 흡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현금 결제를 하기 위해선 페이세이프다 라는 공식이 생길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역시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전자지갑이 어, 결제나 외화나 이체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가 더 활성화돼야 하고 특히 해외 사용이 더 많아져야 하는 그 경계가 자유로워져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인데 이거는 현재 페이세이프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결국은 서비스 지역이 확대되어야 하고요. 네, 이전 영상에 보여드렸지만 라틴 쪽으로의 확대나 뭐 네덜란드로의 협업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쭉쭉 이어져야 하고, 네, 역시 더불어서 많은 서비스 분야에서 현재는 베팅 부분에서 아니면 젊은 사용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사용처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 건데 이 범위를 더욱더 많이 넓힐 필요가 있고, 네, 이게 넓어져야 어, 지금의 베팅 상황처럼 한 가지 서비스 분야에서 좀 휘청인다고 해서 전반적으로 매출이 줄어들지 않는 현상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이 전략은 현재 페이세이프가 하고 있는 전략 중에서 정말 괜찮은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view는 코로나로 수혜를 입은 ecash 부분이 현재 점유율이 꽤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해야 한다고 보고 있고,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사용처가 되어야 할 것 같고, 네, 베팅 부분의 보완을 위해서 그렇죠. 세 번째로는 미국 내 어, 입법을 통해서 베팅이나 아니면 카지노 관련을 더 쉽게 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이용자가 더 많이 흡수가 될 테니까 이 내용이 역시 필요하고, 전 세계적으로도 역시 똑같습니다. 네, 베팅 부분이나 카지노 부분의 입법이 더 빠르게 도입이 돼서 어, 이 스크릴이나 네텔러의 사용이 더 많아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의 생각이고요. 네, 페이세이프가 현재는 이런 상황이지만 현재가 가장 안 좋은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앞으로 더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런 변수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